김영권 아스트라자산운용 부사장님 모셨습니다. 부사장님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십니까.
네. 일단 이 대선 결과로 어제 미국 증시에서는 헬스케어랑 IT 주들이 거의 급등 양상을 보였거든요. 국내에서도 비슷한 흐름이 나타날 수 있을까요?
기술주가 바이든 당선 때문이라기보다는 불확실성 해소 자체 때문에였고, 또 소위 그 블루 웨이브가 약화되면서 기술주에 대한 증세 규제 가능성이 좀 완화되지 않을까 하는 것까지 작용했다고 하고요. 그다음에 코로나 확산 때문에 언택트 강화로 이제 헬스케어도 강하고 또 관련 IT도 강했던 것 같은데, 개인적으로는 그 한국 증시도 저는 아주 연관성이 비슷하게 갈 거라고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. 사실 어느 분이 되든 대통령이 되든 상관없이 4차 산업혁명이나 코로나를 제압하려는 노력 관련, 그리고 또 기술주 그 바이오 헬스케어라든지 인터넷, 언택트, 그리고 전기차 등 이런 어떤 기술주나 헬스케어 이런 어떤 소위 말하는 성장주 대열에 끼는 종목들이 한국도 좀 계속적으로 좀 이어갈 거라고 이제 생각해 보고요. 특히 지난 8월에서 10월 초까지의 조정이 아주 있었기 때문에 가격 메리트 측면에서도 좋은 것 같습니다.
특히 좀 종목단에서 보면 삼성전자 value chain 기업을 좀 좋게 보시잖아요.
네. 네, 그렇습니다.
예, 좀 투자 매력이 높은 기업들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삼성전자 value chain, 사실 IT 거의 모든 주식은 삼성전자랑 관련이 당연히 돼 있겠고요. 그 value chain의 첫째는 바로 삼성전자 그 자체라고 생각합니다. 특히 또 배당 등 어떤 주주 환원 정책도 우호적이겠지만, 특히 삼성전자가 이제 4분기 약간의 실적 조정을 거쳐서 내년 1분기 이후부터 굉장히 조금 의미 있는 또 강한 어떤 펀더멘탈 회복이 될 거라고 이제 보기 때문이기도 하고요. 거기 삼성전자 value chain 관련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 저는 한 네 가지 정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. 첫째는 그 반도체가 이제 특히 D램이 모바일 그래픽 서버용 그 세 가지 중심으로 이제 회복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. 거기 관련주로 생각해 본 게 이제 그 동진 쎄미켐이나 ENF테크 같은 어떤 소재주들, DNF 정도도 포함하고요.
그 다음에 뭐 PSK나 파크시스템스 같은 걸 한번 생각해봤고요. 그다음 두 번째는 그 비메모리와 파운드리 투자 확대 관련해서 테스나나 네페스 같은 거를 지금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특히 화웨이 제재 이후에 모바일 기기, 특히 스마트폰의 그 지각 변동이 일어날 거라고 보고 있고, 거기에 관련해서 특히 그 영상 데이터 관련 쪽을 좀 더 좋게 보고 있는데, 그 자화전자라든지 동운아나텍, 또 심텍, 뭐 이런 유들 좀 좋게 보고 있고요. 네 번째로는 바로 5G 네트워크 쪽입니다. 사실 이제 코로나19를 제압하기 위한 통신 네트워크 품질을 업그레이드 해야 되고, 또 모바일 트래픽 증가를 감당해야 되는 capa 투자가 사실 어느 대통령이 되든 굉장히 강하게 진행될 거라고 보기 때문에 이 5G 네트워크 쪽에 이제 소위 뭐 KMW라든지 솔리드, 이노와이어리스, 뭐 RFHIC라든지 RN2 테크놀로지, 좀 작은 회사입니다만은 이런 회사까지 조금 관심주로 보고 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바이오주는 이제 높은 성장성을 좀 보이고 있긴 하지만 이게 때로는 거품이랑 구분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거든요. 지금의 주가 상태로 봤을 때 어떻게 보세요?
아, 네. 항상 바이오 헬스케어는 이제 거품과 좀 진짜 유망주가 좀 많이 섞여 있는 업종이라고 볼 수 있지만, 특히 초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바이오 헬스케어에서 사실 어떤 미래 어떤 성장 산업의 어떤 핵심 기회가 항상 있는 업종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. 최근에 특히 그 코로나 어떤 치료제나 백신과 좀 직결되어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좀 중요한 위치에 있는 종목들을 사실 놓칠 수 없는 것들이 좀 있고요. 그 다음에 내년, 이제 11월에 있을 SITC라든지 내년 1월 JP모건 컨퍼런스가 이제 또 가까워지고 있죠. 이런 어떤 신약 개발 자체에 관련된 그런 유망주들 사실 굉장히 적극적으로 탐색해 봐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 그런 면에서 볼 때 코로나하고 좀 직결된 그 종목들 예를 들자면 뭐 셀트리온이라든지 삼성 바이오로직스 자체도 그렇죠. 글로벌 위탁 생산 수요가 사실 향후 어떤 개발될 백신 이런 쪽하고도 굉장히 관련 깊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 같고요. 최근에 녹십자라든지 SK 케미칼이라든지 이런 백신 어떤 생산 관련된 어떤 큰 변화를 좀 맞이하고 있는 종목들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국내에서 이제 제넥신 같이 실제로 백신과 치료제를 동시 개발하는 회사도 좀 눈여겨보고 있고요. 그다음에 순수 어떤 신약 개발 관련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게 이제 유한양행의 그 레이저티닙 비소세포 폐암 관련이라든지, 그다음 아까 말씀드린 제넥신도 카이로킨 관련해서 그 키트루다 등과 임상 병용한 어떤 흐름 같은 게 굉장히 우호적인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에스티팜 같은 게 이제 올리고 API로 좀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. 그다음에 이제 씨젠에 이어서 면역 진단 쪽에 좀 부상하고 있는 바디텍메드라든지 이런 종목들을, 그리고 또 한 가지 ADC 기술 수출 그 어떤 실적이 계속 누적되고 있는 레고캠바이오라든지 올릭스 이런 종목들을 좀 눈여겨봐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짧은 시간 안에 거의 수십 개 종목을 말씀해 주셔서 바이오주 ETF 종목들이지 않았나 싶을 정도였는데요. 부사장님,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 예, 감사합니다.
네, 들어가세요.
네.